아브라함이 뜨거운, 요즘같이 이렇게 더웠을 때인 것 같아요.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때에 밖에 이렇게 내다 보니까 이렇게 손님들, 지나가는 손님들이 있는 것을 보고는 집으로 영접을 합니다. 그리고 영접해서 그들에게 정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대접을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밑에 거느리는 식솔들이 많았어요. 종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손수 자기가 땅에 굽혀가지고 그들의 시중을 듭니다. 그리고 뭐 먹다 남은 거 이런 거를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의 집에서 가장 좋은 밀가루, 그리고 본인의 집에서 가장 좋은 송아지 잡아서 손님들을 대접합니다. 그 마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큰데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별 볼 일 없는 존재였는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고 지금도 큰 부자가 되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니 이 은혜를 내가 되갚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극진하게 대접합니다. 사실 이 찾아온 사람들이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알지 못했어요. 알고 처음부터 한 게 아닙니다. 모르고 한 거예요. 성경의 히브리서 보면 부지중에라고 나옵니다. 모르고 했습니다. 그런데 섬기다 보니 이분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보내신 그 종들을 통해, 사자들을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보는 우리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보면 9절부터 됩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먼저 찾습니다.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자, 이분들이 지금 아브라함 집에 찾아온 적이 있나요? 첫 번째입니까? 아니면 이전에도 왔을까요? 네? 만약 두 번째, 세 번째면 나가서 아, 왜 이제 왔느냐고 아는 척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하나님의 종들인 거죠. 모르는 분들인데 오자마자 누구를 찾습니까? 사라. 아니면 아브라함한테 야, 왜 너만 있냐? 내 아내는 어디 있냐라고 물어본 것도 아니에요. 이름까지 압니다. 사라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신 거죠. 아내가 있는 거, 여러분 나이가 많이 먹었으니 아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또 아내가 여럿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또 사라를 이름을 기억하고 찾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찾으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얘야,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찾으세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디 있느냐라고 찾으시는 진짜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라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사라가 지금 장막 안에 있었어요. 텐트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아브라함이 그 텐트 앞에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 이야기하는 걸 다 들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럼 분명히 텐트가 가까이 있었던 겁니다. 그 텐트 안에 지금 이게 있는 거예요, 사라가. 근데 하나님이 진짜 사라가 그 안에 있는 걸 모르고 야, 너 안에 어디 갔어? 라고 물으셨을까요? 이름도 안 알려준 사라 이름까지 아는 하나님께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거는 속뜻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첫 장면이 있는데 어디였을까요? 첫 질문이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누구한테 질문했을까요? 아담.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자 아담이 부끄러워 숨었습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숨었다고 하나님께서 숨바꼭질 하듯이 야, 아담아 못 찾겠다 꾀꼬리 너 어디 있니? 라고 지금 주님께서 하나님이 그러시는 걸까요? 그 질문은 하나님은 아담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아십니다. 같은 내용이 똑같지는 않지만 또 찾으시는 내용이 있어요. 가인입니다. 가인에게 물으세요. 가인아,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자, 이건 하나님께서 아벨이 지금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아벨이 지금 죽임당해서 땅속에 묻어놨는데 그거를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자, 그 뒷장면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세요. 그리고 바로 뒤에 뭐라고 가인이 그래요. 내가 뭐라고 대답하죠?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 아니니까 내가 어떻게 합니까? 아, 내가 아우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아, 지가 알아서 돌아다니고 자기 발로 다니는 애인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 반문해버려요. 발뺌하는 거죠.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가인에게 뭐라고 하시죠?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요, 몰라서 물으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거는 이 속뜻은 뭐냐? 내가 지금 뭘 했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담한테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건 아담아 못 찾겠어, 빨리 나와봐, 이게 아니라 아담아, 너 지금 뭐 한 거야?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너 지금 뭐 하고 있었어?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왜요? 아담이 뭐 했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어 버렸잖아요. 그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아담, 뭐 한 거야 너 도대체 지금? 하고 아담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니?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하나님께서 사라를 찾으시는 거는 사라가 뒤에서 듣고 뭐 했습니까? 비웃었어요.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저 말 되는 소리를 해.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지금 아이를 가져? 아이고야. 지금 뒤에서 비웃고 있었거든요. 지금 사라한테 사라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건 사라야, 너 지금 뭐라고 하고 있는 거야? 너 듣는 거 다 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오늘 또 여러분, 우리 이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께 언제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물으십니다. 뭐 하고 내가 어디 있느냐? 그 속뜻은 몰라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얘야, 너 지금 뭐 보고 있니? 얘야, 너 지금 무슨 소리 듣고 있니? 얘야, 너 지금 무슨 행동을 하고 있니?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라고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 뭐 하고 있니? 라고 물으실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담아, 너 어디 있니? 라고 할 때, 아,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아, 저 지금 성경 보고 있었어요. 아, 저 지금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 하나님, 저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저 찬송하고 있었습니다. 저 주님께서 하라는 지금 사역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저 지금 헌신하고 있었어요. 지금 은혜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자리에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이구야, 깜짝 놀라서 하나님, 지금 말고 딴 때 부르시면 안 됩니까? 제가 지금은 좀 딴 거 하고 있었는데, 내가 지금 보면 안 되는 거 보고 있었는데, 내가 지금 들으면 안 되는 거 듣고 있었는데, 아, 내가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하나님, 저 부끄러운데요. 여러분, 이런 모습으로 주님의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담아, 내가 어디 있니? 라고 물으실 때, 아, 저 지금 이러고 있어, 여기 있어요 하나님, 대답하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찾으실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내가 내일 아침 9시에 너 찾을게 안 하십니다. 어느 날 느닷없이 너 뭐 하고 있니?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너 지금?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어느 때 물으셔도, 어느 순간에 물으셔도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이제 사라를 찾는데 그 사라를 찾으신 다음에 이제 말씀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이 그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 거지요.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첫 번째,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올 것이다. 자, 뭐라고 말씀 주셨습니까? 내가 내년 이맘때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너에게 내가 돌아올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돌아온다고 그랬는데 언제 돌아온다고 하셨습니까? 내년 이맘때, 이 정도 되는 때, 내가 이 정도 되는 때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여러분, 주님께서 하늘에 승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다시 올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내년 <clears throat> 이맘때쯤, 내년 이맘때쯤 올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어떻게 이루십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이루십니다. 이게 힘들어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도 우리가 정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한 때가 있어요. 우리가 어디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 언제쯤 갈까? 날씨가 제일 좋고 거기 다니려면 제일 좋은 때가 언제지? 날짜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요때 가야 되겠다라고 잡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잡으시는 때가 또 따로 있어요. 이게 맞으면 좋은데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한 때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괴롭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어느 때에 이루어집니까? 내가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 여러분 모세도 40세 때 뭔가를 이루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때는 몇 세였습니까? 80세예요, 여러분. 1, 2년 지난 게 아니라 40년이 지납니다. 40년. 여러분 40년 기다릴 수 있으시겠어요? 얘야, 내가 너 네 소원 들어줄 테니까 좀 기다려 했는데 그 기간이 얼마나 지나가요? 40년. 그럼 여러분 40년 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40년 기다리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분이 까먹으셨나, 다른 데 가셨나, 뭐 수많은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아들 주겠다는, 내 자손이 창대케 되려는 약속을 몇 세에 주십니까? 75세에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언제 아들을 주십니까? 100세에 주세요. 100세. 여러분 그 세월을 기다린다는 게 쉽죠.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도 실수합니다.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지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요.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큰 비극이 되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의 이 실수 하나로 지금까지도 중동은 전쟁입니다. 수천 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그들은 원수지간이에요, 여러분. 그 실수 하나 때문에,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한 그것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언젠지를 그 때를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믿음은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것. 그리고 이야기하시죠. 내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26장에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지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각자 줍니다. 주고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나중에 올 것이다 라고. 결국 그 주인이 정한 때 돌아옵니다.
여러분, 비슷한 비유들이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 중요한 건 주인은 반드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정한 때에. 우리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소망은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인들은 늘 외쳤어요. 성경의 요한복음 계시록에도 나옵니다. 뭐라고 외쳤습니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갔기에 어서 오세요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심방을 가보면, 심방을 갑니다. 이렇게 집집에 심방을 가보면 이게 스케줄이, 정한 스케줄이 이게 뭐 딱 맞춰 되기도 하지만 어느 가정에서 늦기도 하고 좀 빨라지기도 하고 이게 시간이 변동이 있잖아요. 어느 집에 좀 예를 들어 빨라졌습니다. 빨라져가지고 그 집에 전화드려서 아, 오늘 심방을 좀 일찍 가야 되겠다고 하면 아, 목사님 괜찮다고 빨리 오시라고 하는 집이 있어요. 왜일까요? 준비 다 끝났거든요. 깨끗하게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근데 전화해서 집사님 지금 가도 될 거, 아유 목사님 무슨 소리 하냐고, 아직 1시간 남았는데 막 놀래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가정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준비가 안 됐거든요. 왜냐하면 아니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직장 퇴근을 늦게 하셨든지 뭐 일이 있으셨든지 그분을 나무란 게 시간이 없었던 거죠. 준비할 시간이. 제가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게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준비가 되면 언제든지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준비가 안 되면 이 난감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준비했으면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준비가 안 되면 주님 좀 더 있다 오시지요. 왜 벌써 오십니까? 라고 말하는 거지. 자, 그리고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근데 뒤에 보게 되면 여러분, 사라가 이 소리를 듣고 어떻습니까? 웃어요. 왜요? 사라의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될까요? 사라 나이가 80 넘어갔어요, 여러분. 80 중반대예요, 여러분. 80 중반대 우리 권사님, 집사님 누구시죠, 우리? 우리 지금 80대 중반이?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아들을 줄 것이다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나님 무슨 소리 하시냐고 지금. 남들이 망령 들었다고 그런다고 저한테 뭐 난리 나지 않겠어요, 여러분? 사라가 그겁니다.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여자로서 이제 생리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저 이제 제가 여자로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이 아니에요, 하나님. 게다가 저만입니까? 저 아브라함도 끝났어요, 하나님. 아브라함도 이제 남자로서 끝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끝났지, 나도 끝났지. 하나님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뒤에서 웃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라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반드시라는 말을 써요. 반드시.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 여러분 나이가 80 중반 나이에 요즘 과학기술이 발달하니까 어떻게 여러 방법을 쓰면은 있을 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연적인 방법으로 남자도 아이를 낳기 어렵고 여자분도 안 되는데, 여러분 이 아이를 낳는다는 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되지 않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된다고 하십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한 사라는 말도 안 된다고 비웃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이성도 과학도 기술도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성에 하나님이 갇혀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아이 입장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이게 안 돼요. 저희 집 아이들도 뭘 하다 보면 도저히 못한다고 포기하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면 아빠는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해주면 아이들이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했느냐고. 아빠는 할 수 있죠. 나이가 아빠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러니 어렸을 때는 우리 아빠가 다 누구예요? 다 슈퍼맨이잖아요. 어렸을 때는 우리 아빠가 만능 맥가이버입니다. 아빠들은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하죠. 근데 자기 나이가 이제 아빠 나이 되면 이제 다 아는 거죠. 하지만 어렸을 땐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권능으로는 다 할 수 있는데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능력은 요 밑에예요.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지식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하려고 하면 불가능한 일이 됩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제한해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하나님은 바람도 잔잔케 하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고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 뜻 가운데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보면 하나님께서 사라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뒤에 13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자, 여러분, 사라가 옆에 있습니까? 아니면 사라가 이걸 생각한 거예요? 말한 거예요? 지금 여호와의 사자 앞에서 생각한 겁니다. 근데 여호와의 사자가 지금 사라의 생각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옆에 없었어요. 장막 속에 있습니다, 지금. 그것도 말로 큰 소리 높여 외친 게 아니라 속으로 생각한 거예요. 아이고야, 저 사람 미쳤다, 저 미쳤다. 어떻게 내 나이에 애를 낳는다고 그래? 지금 정신 나간 사람이네. 속으로 그런 거예요, 속으로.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께서 그 속마음을 정확하게 보시고는 그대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요? 눈빛도 안 변하는데 눈빛도 안 변하고 거짓말하기도 해요. 눈빛도 안 변하면서 사람이 막 정말 아닌 것 같은 연기들을 합니다. 제가 가끔 우리 아이들한테 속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울면 진짜인 줄 알고 막 큰일 난 것 같아요. 제가 펄펄펄펄 뛰고 나중에 보면 아, 그냥 소리 낸 거서 운 거예요. 이게 진짜 울 일이 아니라. 속기도 해요, 사람은. 그런데 여러분, 누구는 못 속입니까? 하나님은 못 속여요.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어요. 어떤 방법을 써서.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내 생각까지도 아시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거짓말해서 속일 수 있을까? 어떻게 말하면 하나님이 내 말에 넘어갈까? 여러분, 그거 백날 연구해봐야 불가능한 일입니다.
뭐가 나으냐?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 솔직하게 나가야 돼요. 제가 이런 죄인입니다. 제가 웃었습니다. 제가 비웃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깜빡하고 하나님 비웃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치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라는 지금 어떻게 합니까? 사라가 그 뒤에 하나님께서 내가 웃었다라고 하자 사라가 뭐라고 말해요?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사라 계속해서 거짓말합니다. 왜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앞에 두려워서. 자신의 속마음까지도 읽어버리는 하나님 앞에서 깜짝 놀랍니다. 내가 속으로 생각한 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도대체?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물밀듯 밀려옵니다. 저분 사람이 아니구나. 저분은 이런 우리가 내가 평소에 만났던 사람이 아니구나. 깜짝 놀라 두려운 거예요. 큰일 났다. 내가 비웃었으니 어떡하지? 그 말을 못 믿었으니 어떡하지? 그 마음에 급히 회개한 게 아니라 거짓말을 합리화하려고 또 거짓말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말에 그런 말 있죠? 꼬리가 길면 잡힌다. 여러분, 거짓말을 한 번 하게 되면 또 어떻게 하게 됩니까? 그 거짓말을 합리화시키려면 또 뭘 만들어내야 돼요? 또 거짓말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왜? 앞에 한 거짓말을 합리화시켜야 되니까. 그러면 거짓말이 두 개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두 개의 거짓말을 또 합리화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또 거짓말을 또 덧입혀야 돼요. 계속해서 거짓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잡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리 아니라고 말해도 우리의 속 생각까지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드릴 것은 하나, 회개입니다. 솔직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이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이랬습니다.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갈 믿음을 주옵소서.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요한복음 요한 1서 1장 8절에 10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나님 앞에 거짓말해봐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제 오늘 또 이 시간도 그리고 이후에도 여러분을 부르실 겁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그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아닌, 하나님 제가 여기서 지금 주의 사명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모든 은혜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모든 가정가정에 임하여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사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구나, 그렇게 깨닫고 결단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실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모습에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 어느 시간이 될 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은 그 어느 하나라도 하나님께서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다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께 주시는 은혜가 늘 넘치는 하나님 귀한 백성들 저희들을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